오닉스 포크 6분의 6S와 팔마2를 비교 분석합니다. 가성비 끝판왕 이북리더기 성능을 살펴보세요. 특히 수건 거치대 활용법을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오닉스 포크6 6S. 작고 가벼운 6인치 이북리더기로 언제 어디서든 독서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 넉넉한 32GB 저장 공간과 와이파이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오닉스 팔마2를 위한 완벽한 투명 케이스 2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보호는 물론 스트랩까지 증정. 지금 바로 특별한 혜택을 누려보세요. 3위입니다. BOOX 포케6 전자책 리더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6인치 화면에 콤팩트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휴대성 최고예요. 지금 42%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책 읽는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오닉스 팔마2를 위한 완벽한 보호 6,290원에 37% 할인된 케이스로 소중한 기기를 안전하게 지켜보세요. 젤리 케이스가 편안한 그립감과 스타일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득템 기회. 1위입니다. 6인치 오닉스 포크 6분의 6S. 작고 가벼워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든 독서 가능해요. 넉넉한 32GB 저장 공간에 와이파이까지. 지금 바로.